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까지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입니다. 한 절씩 우리 찾으셨으면 읽겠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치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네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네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같이 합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두세 사람이 모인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하시겠다 하셨는데 두세 사람이 모였네요, 오늘. 예. <laughs> 예. 그래도 오늘 우리 찬양 뜨겁게 하고 또 이렇게 기도할 수 있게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예. 오랜만에 좀 느끼는 그런 어떤 어떻게 보면 좀 뜨거움이라고 할까요? 예, 그런 게 느껴집니다.
아멘.
우리 장로교 목사들은요, 차가워요. <laughs> 장로교 목사들의 문제예요. 예. 예, 제가 오늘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 말씀을 가지고 처음 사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또 나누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사도 요한에게 주신 이 요한계시록 이 말씀은 소아시아 지역에 있는 일곱 교회에 보내는 편지죠. 그 일곱 교회 중에서 가장 먼저 수신자가 바로 에베소 교회입니다. 에베소 교회는 정말 특별한 교회였던 것 같아요. 저희들이 이번에 작년에 터키 그리스에 갔었을 때 그 에베소에 갔었습니다. 우리 민 목사님도 가셨고 우리 강 목사님 저하고 이렇게 다 가신 분들인데, 거기 가니까 그 에베소 교회 터가 있고 또 사도 요한의 무덤이 거기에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거기서 사진 촬영도 하고 그렇게 왔는데, 이 에베소 교회는 에베소로 가는 큰 도시, 그 당시에 소아시아 지역의 수도라고 할 수 있는 아주 큰 도시입니다. 행정과 그리고 문화의 그리고 교통의 요지가 바로 에베소입니다. 그 에베소에는 크게 두 가지 건물이 있는데, 하나는 아데미 신전이 있고 하나는 대극장이 있습니다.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큰 극장을 여러분 보셨죠? 그래서 이 두 건물 중에서 아데미 신전은 당시 에베소가 얼마나 우상숭배가 극에 달했는지 그렇게 알게 하는 그런 건물입니다. 또한 우상숭배뿐만 아니라 황제 숭배도 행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우상숭배하고 황제 숭배가 아주 난무하는 곳에 복음이 전해지게 되었고, 거기에 바울이 3차 전도여행 때 교회를 세우고 3년 동안 목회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디모데가 목회를 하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사도 요한이 목회한 곳이 바로 에베소 교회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교회 목회를 하고 요한은 거기서 죽었죠. 오늘 이 에베소 교회, 어찌 보면 참으로 황제 숭배가 난무하고 그리고 우상 숭배가 아주 극성을 부리는 그 도시에 교회가 세워져서 이 교회가 아주 잘 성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 교회보다도 아주 든든하게 서갔던 그런 교회인데, 오늘 주님께서 이 에베소 교회에 말씀을 주셨어요. 말씀을 주셨는데 처음에는 칭찬하는 말씀을 주셨어요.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내가 2절에 보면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그랬습니다. 행위와 수고와 인내다. 행위라고 하는 것은 믿음의 행위를 말하는 것이죠. 너의 믿음의 행위를 내가 안다. 믿음으로 한 모든 행동을 내가 다 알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수고, 교회를 위한 그 수고, 그 수고를 칭찬하셨습니다. 이민 목회, 저도 지금 한 교회에서 22년째 지금 하고 있는데 이민 목회자들 참 고생이 많은 것 같아요. 수고가 참 많습니다. 우리 오늘 임 목사님 섬기시는 교회에 와서 이렇게 보니까 아, 이 목회자가 이렇게 수고를 한 흔적이 다 보이는 것. 목사님 얼마나 꼼꼼하게 열심히 수고를 하시는가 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저희 교회는 자체 교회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수고한 것 같지는 않는데, 하여튼 목사님 아주 꼼꼼하게 목사님과 사모님이 이렇게 참 의자도 닦으시고 다 이렇게 만지셔서 이렇게 하셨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에베소 교회 주님께서 인내를 칭찬하셨습니다. 인내가 얼마나 힘듭니까? 근데 에베소 성도들은, 교회는 인내했다. 신앙생활은 사실은 어찌 보면 인내고 목회도 인내라고 할 수가 있죠. 목회 인내다. 목회는 정말 인내다. 제가 이번에 그 서울에 가서 우리 노회에 있던 김 목사님을 만났는데, 그분은 이제 목회를 접고 이제 평지도 돌아가서 한국에서 정착해서 살고 있습니다. 그분이 하는 한 말이 옛날에 한 말이 기억납니다. 그분 교회는 저기 프린스턴 쪽에 있었는데 문을 닫았어요. 교회도 다 흩어지고 다 문을 닫았는데 저보고 그런 이야기를 한 기억이 납니다. 목사님, 제가 그때 조금만 더 참았으면 교회가 이렇게 없어지지는 않았을 겁니다. 그렇게 그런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했었습니다. 그래서 그 생각이 납니다. 인내, 목회는 인내다. 우리 민 목사님도 많이 참으셨죠? 인내하셨고. 저는 22년째 목회하면서요, 정말 성도들 국산품도 다양하다고 얼마나 다양한 성도들을 만난지 모릅니다.
제가 넋두리가 되면 안 되는데 설교가요. 아무튼 <laughs> 저보고 당신은 말이야 하면서 저보고 막 당신 <laughs> 자기 성질을 못 참아가지고 당신 여기서 은퇴하지 말라고, 당신 당장 그만두라고 뭐 그렇게 하면서 교회를 떠난 성도들도 생각이 나고, 뭐 지금은 다 용서가 됩니다만은 아무튼 인내하지 않으면 이 목회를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이 교회는 여기 보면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과. 그러니까 사도가 누구냐 하면은 그 니골라당이죠. 6절에 나오는 니골라당입니다. 그래서 이 이단들을 그냥 용납하지 않은 것이죠. 이렇게 주님의 칭찬을 이 에베소 교회가 칭찬을 받았습니다. 3절에 보면 또 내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니까 주님의 이름을 위해서 견뎠다. 핍박이 왔어도 견디고 참고 그렇게 했던 교회가 바로 에베소 교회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교회는 주님의 칭찬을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 면에서 어떻게 보면 훌륭한 교회죠. 믿음의 행위, 수고, 그리고 인내가 있었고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하고 이단들을 쫓아냈던 그런 교회고 모든 일에 부지런하고 핍박에도 잘 견뎠던 그런 교회다. 어찌 보면 완벽한 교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책망할 것이 있다 그랬습니다. 책망할 것이 있다. 4절에 보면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요한이 이 말씀을 듣고 충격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요한은 사랑의 사도 아닙니까? 요한일서 보면 사랑으로 꽉 점철되어 있죠. 내가 목회할 때 이 에베소 교회를 사랑으로 목회했고 성도들도 사랑인데 주님께서 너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 버렸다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띵 한 거예요. 충격을 받은 것입니다. 여러분, 처음 사랑이 무엇인가? 두 가지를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에베소 교회가 설립될 당시 성도들이 가졌던 그 성도 간의 뜨거운 사랑입니다. 그것이 처음 사랑입니다. 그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대개 사람들은 이 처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성도 간의 사랑, 뭐 서로가 교제하고 이 사랑을 생각하는데 그것뿐만 아니라 두 번째는 하나님을 처음 믿을 때의 순수한 신앙의 열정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에베소 성도들은 순수한 신앙의 열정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우리 목사님들하고 같이 그레고리 빌의 그 요한계시록 주석을 공부하는데 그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 이 그레고리 빌은 이렇게 해석하죠. 복음을 외부 세계에 증언하는 일에 열심히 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게 처음 사랑을 버렸다는 거죠. 다시 말해서 복음의 열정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그것이 처음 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에베소 교회에 주님께서 책망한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을 처음 믿을 때 저도 막 같은 막 뜨겁고 막 이렇게 은혜를 받아서 그럴 때는 막 믿지 않는 사람들한테 찾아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랬었어요. 막 가슴이 뜨거워가지고 전도도 막 열심히 나가고 가서 막 외치고 그랬는데 그 복음의 열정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오늘날 사실 목회자들이, 오늘날 성도들이 이 복음에 대한 열정을 잃어버린 거예요. 오늘날 교회를 돌아보면 그걸 우리는 생각할 수 있습니다. 구원에 대한 감격, 주님께서 나에게 베푸신 그 구원의 은혜에 대해서 너무나 감사하니까 막 이걸 견디질 못하는 거예요. 나가서 막 예수를 증거하고 예수 복음을 증거하고 그래야 되는데 오늘날 누가 전도하고 <laughs> 누가 복음을 전합니까? 여러분, 오늘날 전도하는 교회가 얼마나 됩니까? 전도하는 성도가 얼마나 됩니까? 과연 우리 마음에 사실 전도하고자 하는, 나 자신도 생각해보면 내가 정말 전도하고자 하는 열정이 있는가? 정말 영적으로 죽어가고 있는 그 사람을 안타깝게 여기는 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런 마음이 없거나 그런 마음이 약하다고 한다면 우리는 처음 사랑을 버린 거예요. 주님의 책망을 들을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대부분 교회들이 전도하지 않습니다. 선교사를 돕고, 예를 들어서 단기 선교도 가고 막 열심히 막 짐을 싸가지고 막 가서 거기서 막 전도도 하고 하지만은 사실은 실제로 우리 주변에서 믿지 않는 영혼들에게 가서 복음을 전하는 그 일을 하지 않고 있는 것이죠. 제가 그 초기에 우리 교회 목회할 때는 마켓에 가서 막 전도했습니다. 막 전도지도 나눠주고, 저도 토요일마다, 매주 토요일마다 나가서 설교 준비하기도 바쁜데 저희 집사람 또 우리 장로님들 부부 다 이렇게 나가서 전도했습니다.
그 전도지 나눠주는 것으로 효과가 없다고 생각한 거죠. 사실 그것도 해야 되는데, 그것조차도 해야 되는데 효과가 없다고 해서 한 3년 하다 그만뒀어요. 그래서 관계 전도로 바꿨죠. 맨투맨 전도죠. 사람과 만나서 하는 전도죠. 근데 이것을 우리가 하고 있느냐? 우리 성도들에게 <coughs> 전도하십사 그러면 목사님, 제 주변에 전도할 사람이 없습니다. 다 예수 믿어요. 말 안 되는 거죠, 사실은요. 그러면 왜 아는 사람만 생각합니까? 알지 못하는 사람한테 가서 복음을 전해야죠. 예. 사실은 이 전도에 대해서도 우리 사실 목회자의 책임이 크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과연 사실 전도에 대한 설교를 우리가 얼마나 그렇게 열정적으로 하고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생각해야 하는 것이죠. 5절 말씀에 보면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예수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책망하시고 세 가지 처방을 내리셨어요. 첫째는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라 그랬습니다. 본래 가지고 있던 그 처음 사랑이 어디서 떨어졌는지 생각하라는 것입니다. 처음 사랑을 버리게 된 이유가 무엇인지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서 처음 사랑을 버렸는지 그 원인을 생각해 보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 예수님의 처방입니다. 두 번째는 회개하라. 절절한 통곡에 회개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처음 행위를 가지라. 처음 사랑을 가지라. 처음에 가졌던 복음에 대한 사랑, 영혼에 대한 사랑을 회복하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라는 것입니다. 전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회개하지 않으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회개하지 않으면 주님이 에베소 교회에 직접 가서 내 교회를 자리에서 옮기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옮기리라는 말은 헬라어로 키네소인데 본래 그것은 옮기는 게 아니고 무브하는 것이 아니고 제거해버린다는 뜻입니다. 무서운 말씀이죠. 예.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그것은 촛대를 너 교회를 없애버리겠다는 겁니다. 지어버리겠다는 아주 무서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촛대를 옮기리라, 에베소 교회를 없애겠다는 말씀은 경고의 말씀이죠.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에 하신 핵심의 말씀은 촛대를 옮기겠다는 것이 아니라 뭡니까? 회개하여 처음 사랑을 가지라는 그 말씀입니다.
아멘.
예수 믿었을 때에 처음 가졌던 신앙의 열정을 다시 가지고 복음을 증거하고자 했던 그 열정, 복음에 대한 사랑을 회복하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그동안 세워진 교회들이 얼마나 없어졌습니까? 없어진 교회들이 얼마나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우리 노회도 지금 한 8개가 교회가 없어졌어요. 문 닫았습니다. 왜 그랬을까 생각해 보면 저는 글쎄요, 다 그 이유가 있겠습니다만은 전도하지 않은 거예요. 전도하지 않은 거예요. 다 보면 제가 8개 교회를 어느 정도 다 알고 있는데 전도하지 않아요. 여러분, 어떻게 전도하지 않고서 교회가 성장할 수 있겠습니까? 개개인이 전도하지 않고서 어떻게 이 빈자리를 채울 수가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강권하여 내 집을 채우라. 강제로 끌어다가 내 집을 채우라고 말씀하셨어요. 그 일을 우리가 해야 돼요, 사실은. 성도의 삶은 어찌 보면 복음의 증인의 삶이다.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겠습니까? 여러분, 목회라고 했을 때 복음 전하는 것, 이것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겠는가 하는 것입니다. 목회 요소 중에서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이민교회 목회자들 보면 대개 그 목회가 무슨 목회냐면은 이삭 줍기 목회예요. 이삭 줍기 목회. 뭔가 이 이삭이 떨어져 가지고 논에 있으면 그거라도 하나라도 주스려고 하는, 큰 교회 갔다가 떨어진 그거라도 주스려고 하는, 그게 이민 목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해봅니다. 이삭 목회. 콩고물이라도 좀 떨어지면 내가 좀 그런 교인들 데리고 목회하겠다. 목회는 씨 뿌리는 목회가 돼야 됩니다. 목회는 씨를 뿌려야 돼요. 복음의 씨를 뿌리는 목회가 돼야 되는 거죠. 교회가 성장하지 않더라도 복음을 전하는 거예요. 씨를 뿌리는 거예요. 씨가 어떻게 되든 하나님께 맡기고 씨를 뿌리는 것. 그것이 목회가 되어야 된다 생각을 하게 됩니다.
아멘.
여러분, 저도 목사지만은 목사들이 정말 회개해야 합니다. 목사들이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저 자신부터 정말 우리가 목사들이 통곡해야 됩니다. 제가 <clears throat> 뉴저지 노회 20년 넘었는데 뉴저지 노회를 좀 제가 사랑하고 어떻게 하든 그 목회자들에게 힘을 주려고 제가 예전에 작은 목회자 모임을 제가 했었죠.
그래서 모임은 그 뭐 노예 좀 예산 가지고 같이 식사도 하고 또 세미나도 하고 여러 가지 했는데 주로 위로에 초점을 맞췄는데 그래가지고는 해결이 안 돼요. 그래서 그 이후로 아, 이 목회자들이 위로 가지고는 되지 않구나. 이 목회를 제대로 하기 위해서는 영적인 힘을 받아야 되구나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능력 받으면 해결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을 받으면 위로가 그냥 자동으로 따라오는 거예요. 그냥 위로에 초점을 맞추다 보니까 능력도 못 받고 그냥 위로만 받다가 그냥 서로 위로하다가 끝나는 거예요. 우리 노회 25개 교회가 있는데 저를 포함해서 목회자들이 너무 지금 다운되어 있습니다. 사실 어찌 보면 그렇지 않은 목회자들도 계시지만은 어떻게 목회해야 될지 모르고 갈 길을 어디를 가야 될지 모르고 목회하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거기에 포함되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제가 <clears throat> 에디슨에 있는 교회에 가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뭐냐면은 가정교회를 했어요. 가정교회는 전도의 도구예요, 사실은. 그래서 그 가정교회를 한 3년 동안 했는데 교인들이 너무 힘들어하는 거예요. 매주 모이니까 매주 모여서 밥을 먹고 교제하고 서로 마음을 나누고 그게 익숙하지 않으니까 너무 힘들어하는 거야. 그런데 교인들이 힘들지만요, 교회는 성장했습니다. 쫙 전도도 하고 새로운 사람들이 찾아오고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랬었습니다. 힘든 거죠. 그러니까 교인들이 힘들다고 해서 포기해서는 안 되는데 제가 그때 교인들이 힘들다고 3년 하다가 그냥 가정교회를 문 닫아버렸죠. 안 하게 됐죠. 그 이후로 제가 사실 솔직히 고백하는데 제 목회의 동력을 잃어버렸어요.
주여.
예. 저도 정말 <laughs> 열심히 했거든요. 그때는 막 집을 오픈하고 매주 오픈하고 우리 집 사람들 일하면서 와서 음식 만들어가지고 성도들 대접하고 목자들 대접하고 일주일 내내 정말 열심을 다하고 기도도 많이 하고 막 그랬었어요. 근데 그 성도들이 그만하자는 거야. 자기 못하겠다는 거야. 성도들이 못하겠다고 하니까 어떻게 하겠어요? 그래서 제가 그 이후로 정말 목회의 방향을 어찌 보면 잃어버렸다 생각이 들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은퇴를 한 5년 정도 남겨두고 있는데, 야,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다 생각이 들었어요. 가정교회를 다시 할 수는 없지만은 가정교회의 그 본래 그 취지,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는 제자를 양육하는 그걸 내가 다시 해야 되겠다. 그래야 내가 은퇴하고 나서 어떻게 보면 주님 앞에 갔을 때 정말 네 뭐 하다 왔냐? 그러면 그래도 이것 좀 하고 왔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지 않겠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laughs> 만난 게 우리 목사님하고 같이 갔습니다만은 그 장충렬 목사님의 부흥전도 전도 전략 세미나예요. 가서 참 많이 도전을 받았어요. 제가 이 나이에 정말 할 수 있을까? 참 그런 마음도 들었는데, 아무튼 남은 이 목회를 정말 복음을 전하는, 전도하는 그러한 목회를 해야 되겠다. 그렇게 다짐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 오늘 민 목사님, 또 우리 강 목사님, 또 사모님, 아마 저하고 다 같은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교회가 성장하든 안 하든 간에 그거는 주님께 맡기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뭐냐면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사람을 만나서 영혼을 깨우고 그 일을 우리가 해야 됩니다. 예, 그 일을 우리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노회에 있는 모든 목사님들이 정말 깨어나서 그 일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처음 행위를 가져라. 이번에 우리 6월 달에 있는 부흥 전략 세미나 전도 동력 부흥회가 정말 처음 행위를 가지는, 우리 노회에 속해 있는 모든 교회들이 처음 행위를 가지는 중요한 계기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한 세 가지 제목 나누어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우리가 뭐 숫자는 작지만 여러분 좀 크게 좀 뜨겁게 한번 기도하십시다. 첫 번째는 우리가 회개해야 될 것 같아요. 정말 우리가 너무나 잘못했어요. 우리 목회자들이 너무나 정말 안이하고 정말 너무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부끄러운 그런 우리들의 모습이었어요. 그냥 목회 힘들다고 그냥 다운돼 있었고, 정말 우리가 해야 될 그 목회의 그 본질적인 것을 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우리 성도들도 복음을 전하지 않고 그냥 복음을 전하지 않다 보니까 교회 안에서 다투기만 하고 싸우기만 하고 서로 먹고 나누고 그것만 하고 정말 우리가 성도로서 해야 될 일을 하지 않은 거예요. 이거 철저하게 회개해야 돼요. 예. 우리 다 같이 한번 주여 한번 외치고 한번 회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